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224입니다. 오늘은 기아 스포티지R 4륜 터보 GDI TLX 최고급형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하니까요. 도움이 되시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기아 스포티지R 4륜 터보 GDI TLX 최고급형이고요. 2012년, 2011년 12월입니다. 휘발유 오토 빨간 색깔 89,000km고요. 일반 세단에서 빨간색은 약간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 이런 SUV의 그 레드 색상은 상당히 뭐랄까요, 고급스럽고 이쁘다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 후측면, 전면, 뒷면이고요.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깨끗하고요. 자, 엔진룸. 자, 센터 fascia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시트 이렇게 깨끗하고요. 자, 보시면 키로수 89,292km고요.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시트, 열선 시트 있고요. 운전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조수석 시트 방향이고요. 네. 자, 운전석 방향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까지 바닥 코일매트 또 추가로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뒷좌석 시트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스타트 버튼, 자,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자, 핸들 열선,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처럼 어떻게 이렇게 따로 싸제로 해놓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트렁크, 기존에 쓰던 콜 매트까지 다 들어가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보시기에 앞서 자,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에 들어가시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고 싶습니다. 뭐 전액할부, 차량매입, 저신용자 할부, 리스 상담 다 가능하니까요. 자, 1년 365일 연휴 무휴입니다. 연중 무휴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고요. 추석 연휴 기간도 다 나오고요. 추석 연휴 기간에 그 당일 차량 출고 가능합니다. 자, 여기 주소도 나와 있고요. 308-5 도이치오토월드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370호, 377호, 250호 그 밖에 별도의 사무실을 가지고 근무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자, 1개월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 보험 나와 있고요. 키로수 89,292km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수리만 하나 있습니다. 어디냐면 운전석 문짝만 단순 하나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운전석 문짝 100번 교환해도 무사고 차량이고요. 왜 그러냐면 차체 골격이 아닌 볼트 체결 타입이기 때문에 차체 골격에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에 칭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또 더 내려보면요. 자동차 세부 상태 보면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이렇게 깔끔하게 좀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스포티지R 4륜 터보 GDI TLX 최고급형 말씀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보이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그걸 클릭하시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나와 있고요. 여기서 이걸 클릭해 주시면 자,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포티지R 8426 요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 하나를 우리 회원님한테 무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안에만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외부의 주차장도 별도에 있습니다. 예, 조만간 우리나라 최대 명절인 추석 기간입니다. 다 연중무휴 다 근무하니까요. 오시면 차량 당일 출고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스포티지 4륜 터보 GDI TLX 최고급형 말씀드렸고요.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수입차 싸게사기 이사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